진천군 부영아파트, 나이는 팔십팔, 이름은 이상금. 기억, 기억나는 게 밀양이 아주 꼴짝에서 커가지고 부산에 이제 밀양에서 부산에서 좀 살다가 이리 왔거든요. 지금도 부산 생각이 나요. 부산 가가 살고 싶어.
아,
여기 한 오 년 됐을 거예요. 여기 아들, 아들이, 막내 아들이 여기 살아가지고 올라가 이때까지 여기 살아요.
이사 온 지는? 아, 어,
지금은 내 혼자 살아요. 지금은 아들은 저거 마누라하고 살고 내 혼자 지금 여기 배우동에서 살아요.
음,
여기는 여기 와서 노인정에 잘 지내요. 다 사람들이 다 좋아서 잘 지내요. 우리 애들은 다 착하게 잘 컸어요. 아들 공부를 못 시키고 회사는 할 말 없어 지금.
어,
부산에 살면서 밀양에 서울 살기는 서울로 시집을 가가 그 고향, 아버지 고향은 한 진주예요. 진주인데 군대 생활을 했어. 군대 생활하면서 만나가 살다가 그냥 그럭저럭 한 세월 살다가 갔어요. 그냥 공장에 다녔죠. 부산에 공장에 어, 화랑염지 주식회사라고 있었어. 부산에. 지금은 없어졌는데 거기에 구 년을 다녔어요. 구 년을 다니면서 우리 아들하고 큰아들하고 같이 다니, 다니다가 그럭저럭 사는데 고생이 좀 많았어요. 주식회사라고 주식회사라고 배 가공하는데 가공하는데 그 배는 대구서 배를 짜가 와가지고 이제 부산에 우리 내 다니는 회사 거기서 이제 가공을 다 해가지고 옷 딱 잘라가 입도록 해가 가가는 그런 공장에 다녔어요.
음,
그래서 주야간을 하면서 이렇게 다니다.
컸구나.
지금은 이제 애들이 잘해요, 내한테. 아, 강경호 이름이, 우리 큰아들 이름이 강경호예요. 경호야, 네가 참 고생 많이 했지.
강해도 강경해도 고생 많이 했어. 큰다고. 그래. 지금 데리고 있는 셋째 아들, 아들인데 그 결혼을 시켰는데 거제에서 결혼을 시켰는데 그냥 십 년을 가까이 살다가 재산을 다 가지고 갚았어요. 그래가지고는 난 부산에 있는데 야가 혼자 서울에 여기 지금 진천에 왔다고 와가 있다고 지는 내한테 말을 못하고 지금 누나가 전화 와서 오니까 아가 다 죽어가는 거야. 다 죽어서 베란간에 부산에 내려가가지고 집을 팔아가지고 야를 살렸어 내가. 살린, 살렸는데 집 와서 이제 엄마가 지 때문에 집 팔아가지고 왔다고 끝내 집 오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이제 제치하고 같이 살다가 재혼을 했어요. 아들이 재혼을 했는데 참 마누라로 잘 만났어요. 충청도 사람을 만나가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생활비 그아가 대주고 대주고 내가 이제 또 일을 해요. 여기 청소하는 일을 해요. 그 일을 해가지고 이제 나라에서 삼십만 원 주잖아요. 그래 보태가지고 그래요. 생활하고 살아요. 지가 지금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보태줘요. 아들이 막내야. 큰아들은 다 그래 해줄 힘도 안 되고 안 해주고 야 막내 있어요. 집, 집 팔아가 해줬다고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왔다 갔다 하고 그래 살고 있어요. 정말 그만해요. 경혜야, 너도 산다고 고생 많았어. 지금은 너도 자식을 결혼식 유월 달에 이름을 잊어버렸네. 둘째 딸아 결혼식 한다 해서 우리 그 갖고만 가서 보자. 경혜야, 너 경호야, 경만아, 내 너희들 다 사랑했어. 다 마음대로 해주지도 못하고 정말 사랑한대. 엄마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지만 살 동안까지 잘 지내자.